짜파게티를 먹고 있다. 저 사람은 짜파게티 안 먹은 지 65일째.
갑자기
아, 하지만 난 짜파게티 먹고 싶다.
오케이.
신라면은 좋아하지 않는다.
저기 가면 사 먹을 수 있어요.
하지만 돈이 없다. 한 입만 주는 건가? 드디어.
제가 줄게요.
맥주 잔다. 맥주도 먹고 싶다. 맥주 먹고 싶다.
더 줄게. 짠!
아, 짠까지 고민인다. 아, 여기 완전 인싸다. 와.
몰카하면 덕출이.
아니, 텐트 말고 내 품 어떠냐고.
아니, 우리 아니야. 아니, 왜냐면 내가 왜 텐트를 하고 싶냐면 우리 오늘 다 이쁘잖아. 그래서 번호 따면 어떡해?
아니야, 네가 제일 못생겼어. 그거 번호 내가 딸 거야. 넌 가만히 있어.
근데 뭔가 나는 탁 트인 데 있고 싶은데 바람 날리다가
바람 안 나게 내가 잡아줄게, 내가. 어.
바람 나 우리 뭐 하는 거야? 우리 한강 내려가봐. 아니, 만약에 바람 날리다가 텐트에서 음식 먹는데 다 휘날려서 먼지 붙였단 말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잡아준다니까. 왜 나 오빠 못 믿어. 오빠 믿지? 아, 뭐 어렵니? 야, 텐트 뭐가 필요해?
아니, 옆으로 옮겨.
어? 야, 내 품에 오는데 자꾸 왜 옆으로 가?
몰카하면 덕출이.
죄송한데요. 제가 그 핸드폰이랑 가방이랑 다 잃어버려가지고 그러는데 전화 한 통화 쓸 수 있을까요? 네네. 핸드폰 좋은 거 쓰시네요.
아, 네.
어떤 거예요?
S8이요.
S8 내 거! 죄송합니다. 이거 유튜브 촬영하고 있었거든요. 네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아, 예, 죄송해요.
깜짝 놀랐잖아요.
아, 네, 이 느낌이 거의 형사 느낌인데, 아, 죄송해요. 아, 죽방만인 줄 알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다른 건 아니고 조금 이따 썸녀한테 고백을 하려고 하는데 좀 용기가 안 나서 그러는데 혹시 괜찮으면 연습 한 번만 할 수 있을까요?
야, 누가 그렇게 이쁘래? 누가 오빠 마음 자꾸 흔들래? 우린 이 담배 연기야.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.
하얀 천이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.
너한테 선택 권한은 없어. 오늘부터 우리 일일이다. 혹시 느낌이 어땠나요?
아, 너무 멋있었어.
몰카하면 덕출이.
저기요.
아, 저 여자친구 있어요. 네. 네.
그게 아니라 돈, 그게 아니라 돈 떨어뜨려가지고.
아, 저 돈 별로 안 좋아해요. 네. 내 사랑. 제가 한번 찍고 있었거든요. 네, 저쪽에서. 그래서
아, 저 오늘 번호 따려고 했는데 까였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 하나, 둘, 셋. 안녕.
돈 안녕.
저희 죄송한데요. 가방에서 약 좀 주시겠어요? 약 좀 주세요. 약 좀. 약 좀 주세요. 맛있다.
아, 맛있다.
맛있다. 감사합니다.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받았어요, 여자한테. <laughs> 신난다. <laughs> 초콜릿 받았다!
몰카하면 덕출이.
저기 죄송한데요. 제가 메모장이 없어서 그러는데 번호 하나만 외워줄 수 있을까요? 010 7942. 알았어. 바로 전화 줄게. 혹시 몇 번이었죠? 제 번호예요. 굉장히 제 스타일입니다.
저요?
네. 아, 그리고 이거.
I love you.
I love you. 아, 무거워. 가슴 축소 수술 하던가 해야지. 아.
<laughs> 아, 되게 바보됐어. 어디가, 언니? 가지마! 언니! 야! 언니! 여기 졸라 길지? 야, 저 유튜브 촬영하는데 허락 좀 받자! 아니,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! 이상한 사람! 잠깐만! 야, 그만 좀 뛰어! 힘들어! 야, 쟤한테 육상부인가 봐! 아, 진짜 오늘 진짜 너무 덥다. 아, 미치겠네. 너무 덥죠? 아, 어디를 보시는 거예요? 미쳤나봐, 여자친구도 있는데. 아, 별꼴이야.
몰카하면 덕출이.
그 사랑이. 아, 저 여자친구 있어요. 알아요. 저 잘생긴 거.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엉덩이 만지시는 거예요? 아니요. 제 엉덩이 매력적이긴 해요. 아, 제 돈이에요? 고맙습니다.
관심 없어요.
아, 관심 없어요? 굳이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?
아니야, 완전
아, 잠깐만.
저 여자친구 있어요 이러시니까 제가 저희 빨리 가야 돼.
아, 그래, 잠깐만요. 제 잠깐, 가면서 얘기해요, 가면서. 가면서 얘기해요. 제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가지고.
몰카하면 덕출이.